성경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는 소망의 이야기입니다. 포로 시대라는 절망과 낙심 속에서도 구약의 교회를 새롭게 재건해가는 소망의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는 주전 587년, 지금부터 한 2600년 전 예루살렘이 바벨론 제국에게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의 후손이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이 세워졌을 때 세 차례에 걸쳐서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주전 443년 42,360명의 유대인들과 함께 세 번째로 예루살렘으로 귀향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주된 목적은 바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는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는 교훈입니다. 첫째로 느헤미야는 울며 기도의 씨를 뿌렸습니다. 11절을 보시면은 느헤미야의 직업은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었습니다. 당시의 술관원은 왕의 마시는 술에 독이 있는가 여부를 살피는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대통령 경호실장쯤 되는 중요한 요직이지요. 포로로 끌려갔던 소수민족 히브리계 2세가 이런 중책을 맡은 것은 대단한 일이었을 겁니다. 2절에 보면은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여름 별장 있는 수산이라는 도시의 궁에 있을 때 느헤미야의 동생 하나니와 두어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다녀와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동족들은 어떤지 또 예루살렘의 형편은 어떠한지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3절이 그가 전해들은 소식의 내용입니다. 남은 동족들의 고생이 심하고 또 업신여김을 받고 예루살렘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다 불에 탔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4절을 보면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슬픔에 잠긴 채로 며칠 동안 금식하며 주저앉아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사실 난민의 후손으로 왕을 가까이 모실 정도로 됐으면 얼마든지 자기 인생을 즐기며 살 수 있었겠지요. 자기가 태어난 땅도 아닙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고국에 대한 소식을 그저 무관심하게 흘려보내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느헤미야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고통당하는 민족을 생각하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수치를 당한 것이 결국 하나님의 명예에 수치를 일으킨 것이라 생각하며 통곡하며 슬피 울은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땅에서 태어난 소수민족의 2세가 이 느헤미야가 어디서 이런 마음을 배웠겠습니까? 시편 137편을 보면은 이렇게 자기 민족과 예루살렘을 위해서 울며 기도하는 분위기가 당시 포로 생활을 하던 유다 공동체 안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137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강변 곳곳에 앉아서 시온을 생각하면서 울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아, 너는 말라 비틀어져 버려라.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 예루살렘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지 않는다면 내 혀야, 너는 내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이 공동체의 분위기가 참 중요하죠. 느헤미야는 이런 공동체의 분위기 속에서 태어나서 자랐던 것입니다. 자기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의 분위기 속에서 무엇보다 울며 기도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울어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그 백성들과 교회를 생각하며 울고 또 울어야 할 때가 있다 믿습니다. 우는 것이 꼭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지요. 적어도 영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성경은 오히려 우는 것이 열매를 맺고 성장하는 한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126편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둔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말씀합니다. 그렇게 보면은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은 눈물을 먹고 피어나는 꽃과 같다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돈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울며 기도의 씨를 뿌릴 때 그 씨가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되고 그래서 성장하는 것이죠. 여러분, 울어야 할 때 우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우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십시오. 다른 무엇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십시오.
이런 분위기가 우리 교회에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울고 기도하는 모습을 배워갔으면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래서 울며 기도하는 분위기가 재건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며 기도의 씨를 뿌릴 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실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담대하게 간구합니다. 5절을 보시면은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울며 기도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느헤미야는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 하늘의 하나님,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이들과 세운 언약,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이들과 세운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여러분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십니까? 느헤미야는 주 하늘의 하나님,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부릅니다. 달리 말하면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자기의 마음속에 떠올리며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위대하고 두려우신 창조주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 백성들에게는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따라 은혜를 베푸시는 신실하신 분이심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부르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응답은 나의 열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이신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가져야 할 신앙의 핵심 내용이 이렇다라고 강조합니다. 신명기 10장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늘과 하늘 위의 하늘, 땅과 땅 위의 모든 것이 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오직 당신들의 조상에게만 마음을 쏟아 사랑하셨으며 많은 백성 가운데서도 그들의 자손인 당신들만을 오늘 이처럼 택하신 것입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변덕장이 인간 신이 아니라 모든 만물의 창조주시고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시요 왕이신 하나님은 택하여 부르신 언약 백성에게 전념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신앙을 토대로 해서 여호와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라고 촉구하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러분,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정도로 담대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정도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때 반드시 잊지 마셔야 할 것이 바로 6, 7절에 이어지는 죄의 고백입니다. 6절, 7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느헤미야가 기도합니다. 이제 이 종이 밤낮 주님 앞에서 주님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드리는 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살펴주십시오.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은 것을 자복합니다. 저와 저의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우리에게 내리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 하늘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은 선하게 만드신 피조물이 하나님께 반역하는 죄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특별하게 선택하셔서 전념하시는 언약 백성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데, 반대로 그 언약을 위반하고 깨뜨린다면 그만큼 더 진노하십니다. 이런 죄를 말이나 행실을 담은 채로 거룩하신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그렇게 부르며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 채로 하나님께 나아갔다가는 담대하게 기도하는 것은 고사하고 그 전에 불타서 죄로 변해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의 언약 백성들과 예루살렘 공동체가 하나님께 반역한 겁니다. 거듭거듭 언약을 깨뜨렸던 겁니다. 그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것이고, 성전이 파괴되었던 것이고, 예루살렘 성벽과 문들이 무너졌던 것이죠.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느헤미야가 직접 지은 죄는 아니었습니다. 그 조상들과 그들의 공동체가 지은 죄죠. 그렇다고 느헤미야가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다 조상 탓이고 교회 탓이야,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와 저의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자복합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자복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징계하신 일이 전적으로 의로웠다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이것이 회개하는 성도가 잊지 말아야 할 마음의 자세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그저 말로만 잘못됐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또 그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죠. 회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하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기 때문에 소극적으로는 그 앞에서 죄를 멀리하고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말과 행동을 지속적으로 수정해 나갑니다. 우리의 기도가 느헤미야처럼 담대하게 하나님께 응답하셔야 한다고 촉구할 수 있으려면 이처럼 진정한 회개의 자복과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어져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선결 조건을 갖추고 나서 여러분, 느헤미야가 얼마나 담대하게 기도하는지 보십시오. 8절에서 10절을 보면은 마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하나님께 촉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확실히 응답하셔야 하는 조건, 그 근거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8절 9절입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여러 나라에 흩어버리겠지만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실천하면 쫓겨난 우리가 하늘 끝에 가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거기에서 우리를 한데 모아서 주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으로 돌아가게 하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이제 기억하여 주십시오. 느헤미야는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하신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신 그 말씀을 이제 기억하여 주십시오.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약속의 말씀을 소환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언약의 말씀이란 바로 신명기 30장에서 이미 주셨던 말씀이죠. 신명기 30장 1절부터 이렇게 모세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당신들에게 당신들이 받을 수 있는 모든 복과 저주를 다 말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져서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쫓겨나신 모든 나라에 흩어져서 사는 동안에 당신들의 마음에 이 일들이 생각나거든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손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한 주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시고 당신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그 여러 민족 가운데로 흩으신 데서로부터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쫓겨난 당신들이 하늘 끝에 가 있을지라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거기에서도 당신들을 모아서 데려오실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당신의 조상이 차지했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어 당신들이 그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당신들의 조상보다 더 잘되고 더 번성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래전 모세를 통해서 하셨던 이 말씀을 그 후대 느헤미야가 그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소환하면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근거로 느헤미야는 감히 하나님께서 하셨던 거룩한 결심을 다시 상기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제 그 결심을 다시금 실행해 주심으로 흩어진 백성들을 모아주시고 낡고 부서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 주시도록 촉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재건의 근거로 삼아서 담대하게, 아니 어쩌면 당돌하게 하나님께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10절도 보세요. 이들은 주님께서 크신 힘과 강한 팔로 건져내신 주님의 종이며 주님의 백성입니다. 지금 이게 누가 하는 말입니까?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하는 말이에요. 이번에는 지금 곤경에 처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백성입니다. 이 사실을 주님께 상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재건의 당위성을 간구하는 근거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께서 이들을 책임지셔야 한다라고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언약 백성을 택하여 부르셨고 그들의 변호자이시고 그들의 수호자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느헤미야 이러한 담대함은 어디서 배운 것일까? 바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던 모습을 닮은 것입니다. 모세가 민수기 11장에 보면은 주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을 이렇게도 괴롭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주님의 눈 밖에 벗어나게 하시어 이 모든 백성을 저에게 짊어지우십니까? 이 모든 백성을 제가 베기라도 했습니까? 제가 그들을 낳기라도 했습니까? 어찌하여 저더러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마치 유모가 젖먹이를 품듯이 그들을 품에 품고 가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민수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은 모세 자신의 책임이 아니라 여호와의 책임이라는 점을 여호와께 상기시켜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세의 기도를 느헤미야가 그 말씀을 보면서 배운 겁니다. 그래서 모세나 느헤미야나 주님의 언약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책임지셔야 합니다라고 그렇게 촉구하며 재건의 당위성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큰 권능과 강한 손을 펴셔서 이집트에서 건져내시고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그들을 다시금 돌이켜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약속하셨던 새 일, 언약 백성을 구원하려고 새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 백성을 특별히 보호의 대상으로, 특별한 관심과 행위의 대상으로 삼으셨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담대하게 기도하는 법을 배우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실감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느헤미야는 기적이 아니라 기회를 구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들은 뒤에 여러 달 동안 금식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1장 1절에 보면은 기슬로월에 시작을 했고 2장 1절에 보면은 니산월까지 기도했다라고 그래요. 오늘날 양력으로 따지면 기슬로월은 대략 11월 중순이나 12월 중순입니다. 그리고 니산월은 3월 중순이나 4월 중순 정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4개월 정도 기도하며 기다렸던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정한 것입니다. 방향을 정했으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행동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구해야 할 것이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궁극적으로는 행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그렇듯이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기도하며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이기도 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때를 조용히 기다리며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때와 환경을 만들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의탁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변의 일들과 환경들을 준비하실 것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수술받을 환자가 침대에 누워서 수술이 잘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을 때 사실 이미 의사들과 의료진들은 환자를 위한 완벽한 준비를 갖추어 놓고 대기를 합니다. 환자가 모르는 환자를 위한 일들이 그 어디에선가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가장 적절한 의사와 간호사들, 바로 이 수술의 전문가들이 정해지고 준비되어져서 환자 한 사람을 수술하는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최상의 결과를 낳도록 쓰이게 되는 겁니다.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예요.
11절의 느헤미야의 기도가 바로 그런 기도입니다. 개역개정에서 느헤미야의 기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합니다. 여기서 이 사람은 누군가? 느헤미야가 경호하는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받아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 기회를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입니다. 앤디 스탠리라고 하는 분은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주목하면서 우리는 때때로 기적이 아니라 기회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방식을 배울 필요가 있다 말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즉각적인 기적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경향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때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을 이루기 위해서 또 받아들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즉각적인 기적이 아니라 적절한 기회를 주시기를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느헤미야의 재건은 바로 이런 기회를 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루어져 갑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왜 이 재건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단번에 기적같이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지 않고 단지 이 사람에게 기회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을까요? 여기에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느헤미야의 재건의 목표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지만 사실 이 리빌딩의 궁극적인 목표는 눈에 보이는 성벽이 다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개개인의 영적인 회복, 그 공동체의 진정한 신앙적 리빌딩이 궁극적인 목표였던 겁니다. 눈에 보이는 성벽을 재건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훨씬 더 중요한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신앙적 공동체의 리빌딩이었던 겁니다. 성벽 재건을 통해서 언약 백성들에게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 되셔서 경배를 받으시며 하나님을 그들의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모시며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매 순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뜻을 구하며 그를 의존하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리빌딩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대개 원하는 것을 단번에 얻기를 기대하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 그것을 통해 우리를 온전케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보다 더 큰 뜻을 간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기적이 아니라 기회를 구하는 기도는 단번에 내가 원하는 소원 성취가 목표가 아니라 매 순간 매번의 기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법을 경험하고 확인하는 하나하나의 과정인 것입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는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반드시 해야 하는 일부터 하라. 그런 다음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그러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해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신앙적 리빌딩이라는 큰 일을 단 한 번의 일을 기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 큰 일을 작게 나누어서 작은 일로 나누었던 겁니다. 거대한 목표를 오늘 내가 감당해야 할 작은 일과 목록으로 만들어서 그날 그날 달성해야 할 일로 나누었던 겁니다. 이것이 느헤미야가 신앙적 리빌딩이라고 하는 방향을 정하고 기도하면서 얻은 지혜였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이든 직장일이나 학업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신앙적 리빌딩도 같은 과정이 중요합니다. 거대한 목표를 외치면서 단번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기적을 바라는 이상주의자가 될 것이 아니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 가능한 일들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선택하고 선택한 것을 오늘 내게 주어진 일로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믿음에 기초한 책임 있는 사명자의 자세라고 봅니다. 고양제일교회라는 공동체의 리빌딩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고 봅니다. 신앙적 리빌딩이라는 큰 꿈을 잘게 썰어서 오늘 실천 가능한 일들을 만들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한 걸음 한 걸음씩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과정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교회 예배당 재건축은 보다 더 큰 목표인 여러분을 향한 신앙적 리빌딩의 과정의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가 풍삼초나 풍삼섯이나 풍삼기 같은 1대1 양육과정도 그렇고요. 매일 성경 일용할 양식도 그렇고, 매일 성경 필사하는 것도 그렇고, 매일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그렇고, 매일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사는 습관들을 키워가는 것, 이게 더딘 것 같지만 그 작은 걸음 걸음들 속에서 마침내 영적인 근육이 생기는 것이고 신앙적 리빌딩의 목표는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 자신이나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의 어떤 일로 많이 울어야 할 때 여러분, 그것이 꼭 그리 나쁜 일만은 아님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근거로 담대하게 기도하는 법을 배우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즉각적인 기적도 좋지만 적절한 기회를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큰 꿈을 잘게 썰어서 오늘 실천 가능한 일들을 기도하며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서 바라는 소망들, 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마을교회로 쓰임받기 위해서 추구하는 우리 교회의 신앙적 리빌딩 과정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바라봄으로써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실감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